미스터트롯 1분 top 7의 부동산 클래스. 충격적인 주택 가격 순위 공개. 최고 스타들 중 가장 비싼 집을 소유한 참가자는 누구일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전국 각지의 무대를 전전하며 미래를 기약할 수 없었던 무명 가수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미스터트롯이라는 단 하나의 프로그램이 이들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이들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수십억 원대의 초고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거대한 자산가로 변모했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과연 얼마나 현실적인 자산 가치로 전환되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2025년 최신 추정치를 기준으로 미스터트롯 top 7이 소유했거나 강력하게 추정되는 부동산 자산의 충격적인 가치 순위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순위는 단순히 돈의 액수를 넘어 그들이 가진 슈퍼스타로서의 클래스와 삶을 대하는 철학까지 담고 있습니다. 이제 최고 스타들 중 가장 비싼 집을 소유한 참가자가 누구인지, 그들이 선택한 주택의 비밀을 통해 그들의 클래스를 직접 확인해 보시죠. 7위. 김희재. 조용하지만 확실한 기반. 추정가 15억 원. 무대 위에서 언제나 완벽하게 반짝였던 아티스트 김희재. 그의 활동력과 전문성은 지난 수년간 쉴 틈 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다양한 방송 출연, 콘서트, 그리고 회당 약 2,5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 안정적인 행사 출연료를 고려할 때 그의 수익 기반은 다른 누구보다도 단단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부동산 관련 정보는 유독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공식적인 매입 내역이나 거주지 언급이 거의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그의 직업적 특성상 보안과 이동성이 최우선으로 보장되는 초고층 복합 아파트 단지에 거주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마포나 광진구 일대에 위치한 더샵 스타시티나 신축 고급 아파트 단지처럼 프라이버시 보호와 방송국으로의 접근성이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이 지역 내 전용 면적 약 85제곱미터 규모의 3룸 아파트는 2025년 기준 최소 15억 원 내외로 그 가치가 추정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정보의 부재가 기반의 부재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김희재의 꾸준함과 엔터테이너로서의 확실한 생명력을 고려할 때 그는 충분히 이러한 수준의 생활 기반을 누릴 자격이 있으며 그의 침묵은 곧 확실한 재정 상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6위. 이찬원. 방송 천재가 만든 브랜드. 추정가 20억 원. 무대 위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 무대 아래에서는 누구보다 철저한 자기 관리와 전략을 보여준 이찬원은 top 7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별표 별표 브랜드화 별표 별표에 성공한 아티스트입니다.
광고 모델, 방송 고정 출연, 단독 콘서트 등 그가 걷는 길은 이미 단순한 가수의 궤도를 넘어선 하이엔드 방송인과 브랜드 아이콘의 경로였습니다. 그의 자산 가치 역시 그 성공의 속도를 따라잡고 있습니다. 공식 확인된 거주지는 없지만 예능 프로그램에서 노출된 넓은 발코니와 쾌적한 구조를 통해 그가 마포 일대의 신축 복합단지에 거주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집니다. 신촌 그랑자이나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같은 단지들은 주거 쾌적성은 물론 방송국까지의 동선이 극도로 효율적이라는 전략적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선호하는 주거 형태의 테라스가 확보된 프리미엄 라인이 포함된다는 점에서 그의 주거 공간은 단순한 아파트를 넘어선 특화된 고급 주거 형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아파트는 2025년 기준 시세가 약 20억 원 내외로 책정됩니다. 불과 30살도 되지 않은 가수가 20억 원대 아파트에 거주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지만 이찬원의 성공은 순수한 운이나 소속사의 결정이 아닌 데뷔 후 쉼없이 달려와 자신의 이름을 하나의 거대한 브랜드로 만들어낸 스스로의 성과라는 점에서 완벽히 정당화됩니다. 5위. 장민호 서울 중심을 거부한 현명한 투자. 추정가 23억 원. 말보다는 행동으로, 화려함보다는 절제 속의 진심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장민호. 그의 부동산 선택은 그의 삶의 태도만큼이나 합리적이고 실속이 있습니다. 한강뷰 50억 아파트 소문은 이미 해프닝으로 밝혀진 가운데 우리가 주목한 것은 그가 인천 송도에 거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그의 고향인 인천이라는 정서적 기반, 그리고 서울보다 더 나은 공간의 넓이와 가성비를 제공하는 주거 환경이 그 이유입니다. 장민호는 이른 나이부터 여러 차례 이사를 경험하며 거주지 선택에 대해 깊이 고민해온 인물입니다. 그는 공간의 넓이, 심리적 여유, 그리고 삶의 밸런스를 최우선으로 두는 현명한 생활자이자 투자자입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송도 내에서도 프리미엄 단지로 꼽히는 더샵 퍼스트파크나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같은 곳에 거주하며 약 40평에서 50평대의 넓은 공간을 확보했을 가능성을 점칩니다. 이 지역의 고급 아파트 시세는 2025년 기준 약 23억 원 내외입니다. 장민호가 서울의 중심을 택하지 않고 송도를 선택했다는 사실은 그의 성공이 단순한 과시가 아닌 삶의 균형과 질을 위한 전략적 선택임을 증명합니다. 23억 원짜리 넓은 아파트는 그에게 성공의 증표이기 이전에 쉼없이 달려온 삶에 대한 확실한 보상이며 그의 합리적인 철학이 만들어낸 주거 클래스인 것입니다. 4위. 정동원 나이를 초월한 현금 매입. 추정가 31억 원.
미스터트롯 TOP 7 중 가장 어린 참가자였던 정동원. 하지만 그의 자산 가치 순위는 그의 나이와 전혀 비례하지 않습니다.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그의 거주지는 1위인 임영웅과 같은 마포 메세나폴리스이며 그가 매입한 주택은 한강뷰를 갖춘 57평형의 초고급 주거 공간이었습니다. 이목이 집중된 것은 그가 아직 10대 후반이던 2023년에 무려 20억 원을 현금으로 일시불 결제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이 집의 가치는 최소 30억 원 이상으로 폭등하여 약 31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정동원이라는 어린 아티스트가 어떻게 이런 거액의 자산을 확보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슈퍼스타 승수 효과가 작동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광고, 공연, 방송 등 모든 수입원이 폭발적으로 누적되었고 그의 인기는 단기간의 부동산 투자라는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마포라는 선택은 상암, 여의도 방송국에 인접한 전략적 입지이며 동료 임영웅과의 물리적 근접성까지 고려한 철저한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정동원의 31억 원짜리 아파트는 그의 재능과 속도감 있는 성공이 명확하게 숫자로 환산된 결과이며 그는 단순히 어린 아티스트를 넘어 차세대 시장을 리드하는 자산 보유형 아티스트의 대표 주자로서 자신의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3위. 김호중 보이지 않는 선택 속 강력한 상징, 추정가 40억 원. 김호중의 집은 대중에게 정확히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의 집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중 가장 상징적인 곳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호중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성악을 전공한 클래식 기반의 아티스트이며 트바로티라는 별명을 통해 이미 자신의 정체성을 고급화한 인물입니다. 그의 주거지는 이러한 브랜드 가치와 철학이 반영되는 곳이어야 합니다. 분석 결과 가장 가능성 높은 지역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신흥 권력과 예술적 가치를 상징하는 용산과 성수동 일대입니다. 용산은 오랜 전통을 가진 엘리트들이 선호하는 입지이며 성수동은 최근 수년간 갤러리아 포레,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등 초고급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며 서울의 뉴 엘리트들이 집결하는 장소입니다. 김호중이 이곳을 선택했을 가능성은 단순한 지역 선호를 넘어 그의 클래식과 대중음악을 융합하는 철학이 이 공간들이 상징하는 가치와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인테리어 감각과 독립성을 중시하는 그의 성향을 고려할 때 아파트보다는 단독 빌라나 테라스형 고급 주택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추산된 그의 자산 가치는 약 40억 원 수준입니다. 이 40억 원이라는 수치는 단순한 추정이 아닌 김호중이라는 예술가가 자신의 삶과 음악, 그리고 팬덤이 요구하는 가치 사이의 조화를 깊이 고민한 끝에 만들어낸 철학적 선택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2위. 영탁 숫자보다 깊은 삶의 방식, 실거래가 42억 원. 두 번째 순위는 신당동 남산 자락에 위치한 남산 포레스트 하우스입니다. 소유자는 바로 영탁. 공식 자료에 따르면 전용 면적 230제곱미터가 넘으며 확인된 실거래가는 무려 42억 원입니다. 이 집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비싸서가 아닙니다. 영탁은 화려한 펜트하우스나 눈에 띄는 대단지 아파트를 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서울 한복판, 남산 자락의 고요한 고급 빌라 단지, 즉 프라이버시가 극도로 보장되며 복잡한 연예계 생활에서 벗어나 조용한 안식과 창작의 공간을 제공하는 곳을 선택했습니다. 이 집은 번화함보다 균형, 과시보다 안정, 속도보다 깊이를 추구하는 영탁의 인생 철학이 공간의 형태로 구현된 결과물입니다. 대형 테라스와 남산 뷰를 품은 거실 등은 단순한 자산이라기보다 삶의 방식 자체를 반영한 공간적 선언입니다. 42억 원이라는 거액의 가치는 단기간에 얻은 수익을 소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삶의 품격과 창작 활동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현명한 투자를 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빛을 발합니다. 영탁이 사는 곳은 단순한 고급 부동산이 아닙니다. 그곳은 영탁이라는 아티스트의 고유한 세계관이 녹아든 작은 성채이며 그의 주거 클래스는 돈의 액수를 넘어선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의 창조에 있습니다. 1위. 임영웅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무대 밖 성채, 매입가 51억 원, 현 55억 원 추정. 미스터트롯의 영광을 넘어 이제 대한민국 대중문화계의 정점을 차지한 슈퍼스타 임영웅. 그가 선택한 주거지는 마포에 위치한 초고급 복합단지 메세나폴리스의 펜트하우스입니다. 이 집은 단순한 최고가 주택을 넘어 그의 커리어, 브랜드 가치, 그리고 슈퍼스타로서의 정체성이 물리적 공간에 완벽하게 구현된 가장 상징적인 자산입니다. 2022년 당시 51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에 현금으로 일시불 매입했으며 2025년 현재 그 시가는 최소 55억 원을 호가하는 것으로 추정되어 명실상부 가장 비싼 집의 타이틀을 차지합니다. 이 펜트하우스가 가진 진짜 가치는 단순한 숫자에 머물지 않습니다.
첫째, 이 공간은 단지 전체에서 단 4세대만 존재하는 초희소 자산입니다. 둘째, 연예인 요새라는 별명을 가진 메세나폴리스는 철통 같은 보안 경비, 출입 통제 시스템, 전용 엘리베이터까지 갖춘 프라이버시 보호 최상위 클래스의 주거지입니다. 임영웅은 단지 큰 집을 산 것이 아니라 자신과 가족, 그리고 팬덤의 세계를 지킬 수 있는 요새를 만든 것입니다. 셋째, 마포라는 전략적 입지는 상암, 여의도 방송국까지의 최적 물류 효율을 확보하여 그의 방송 활동의 중심에서 최고의 가치를 발휘합니다. 임영웅의 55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는 철저한 자기관리, 정교한 감정선, 그리고 팬과의 신뢰를 자산처럼 축적해온 그의 서사가 만들어낸 트로트 스타 정점의 실물 상징이며 그의 주거 클래스는 대한민국 연예계 최고 위치를 명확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탑7이 단 몇 년 만에 수십억 원대의 초고급 부동산을 소유한 자산가로 변모한 현상은 대한민국 대중문화 속에서 성공의 속도와 규모가 어떻게 물리적인 자산의 형태로 구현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사례이다. 그들의 부동산 선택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 삶의 가치, 미래에 대한 전략 그리고 팬덤과의 관계까지 반영하는 입체적인 선언이다. 이들의 자산가치 순위를 통해 우리는 성공의 무게와 그들이 그 자격에 걸맞은 선택을 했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게 된다. 7위 김희재는 공식 정보는 부재하나 안정적인 수익 기반과 엔터테이너로서의 전문성이 15억 원 내외의 고급 주거 공간을 뒷받침한다. 마포나 광진구 등 보안과 이동성이 뛰어난 복합 아파트에 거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추정은 꾸준한 활동과 수입이 정보의 부재를 상쇄하는 강력한 신뢰 자산이 됨을 입증한다. 6위 이찬원의 20억 원 내외 마포 복합단지 아파트 선택은 그의 철저한 전략과 브랜드 확장의 결과를 보여준다. 30세가 되기도 전에 20억 원이라는 자산을 축적한 것은 방송 고정 출연, 광고 모델 단독 콘서트 등 하이엔드 방송인으로의 빠른 경로 설정이 부동산 자산으로 직결되었음을 의미한다. 그의 주거 선택은 방송국과의 효율적인 동선과 테라스형 프리미엄 라인에 대한 선호에서 보듯 성공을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닌 일과 삶의 균형을 위한 전략적 투자임을 보여준다. 5위 장민호의 송도 23억 원대 고급 아파트 선택은 현명한 실속 투자자이자 삶의 균형을 중시하는 생활자로서의 면모를 드러낸다. 서울 중심의 화려함 대신 고향 인천이라는 정서적 기반과 더 넓은 공간, 심리적 여유를 제공하는 송도를 택한 것은 성공의 증표보다 삶의 밸런스를 우선시하는 그의 절제된 철학이 반영된 결과이다. 그의 묵묵한 성실함과 인생에 대한 깊은 고민이 이 거창하지 않지만 확실한 23억 원이라는 현실적인 가치로 구현되었다.
4위 정동원의 마포 메세나폴리스 30억 원대 한강뷰 아파트는 가장 어린 나이에 가장 큰 자산을 확보한 슈퍼스타 승수 효과의 극명한 사례이다. 20억 원을 현금으로 일시불 결제하고 30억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 주택에 거주하는 것은 그의 재능과 속도감 있는 성공이 부동산 시장에서 숫자로 환산된 결과이다. 상암 여의도 동료 임영웅과의 물리적 근접성을 고려한 전략적 입지 선택은 그가 단순한 어린 아티스트가 아닌 차세대 시장을 리드할 자산 보유형 아티스트임을 증명한다. 3위 김호중의 용산 혹은 성수동 40억 원 수준의 초고급 주거지 추정은 클래식 기반의 트바로티라는 고급 브랜드 정체성과 강력하게 연결된다. 그의 주거 선택은 신흥 권력의 상징이자 문화와 예술이 집결하는 용산 성수동이라는 장소의 상징성을 통해 그의 예술적 철학과 팬덤이 요구하는 가치를 반영한다. 40억 원이라는 추정치는 그의 삶과 음악 그리고 팬과 공간 사이의 조화를 깊이 고민해온 예술가로서의 가장 상징적인 결정체로 해석된다. 2위 영탁의 신당동 남산 포레스트 하우스 42억 원은 숫자보다 삶의 방식을 중시한 공간적 선언이다. 화려함보다 고요한 안식, 번화함보다 창작의 공간을 제공하는 남산자락의 고급 빌라를 택한 것은 대중의 스포트라이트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철학과 확신, 안정과 깊이를 추구하는 그의 인생 철학이 공간의 형태로 구현된 결과물이다. 42억 원이라는 금액은 단순한 소비가 아닌 장기적인 삶의 품격을 위한 지속가능한 라이프스타일을 창조하려는 영탁의 의지를 반영한다. 1위 임영웅의 마포 메세나폴리스 펜트하우스 55억 원은 트로트 스타의 정점이자 대한민국 슈퍼스타의 실물 상징이다. 51억 원 현금 일시불 매입 55억 원의 최고가 타이틀은 그의 커리어와 브랜드 가치가 물리적 공간에 완벽하게 구현된 상징적 자산이다. 단지 전체 4세대 초이소성 철통 보안 시스템 전용 엘리베이터 등은 그와 가족 그리고 팬덤의 세계를 지킬 수 있는 요새를 만들겠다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책임감을 보여준다. 상암 여의도 방송국과의 전략적 입지는 최적의 물류 효율을 확보한 사업가적 면모를 드러낸다. 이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부동산이 아닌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정체성이 새겨진 물리적 결정체이며 그가 그 집의 주인이 될 자격은 수백 번의 무대 정교한 감정선 팬과의 신뢰를 자산처럼 축적해온 서사적 무게가 증명한다. 탑7의 부동산 자산 순위는 단순한 부의 크기를 넘어 노력의 무게, 성공의 형태 그리고 삶의 철학이 공간적 가치로 어떻게 변환되는지를 보여준다. 그들의 집은 자산인 동시에 아티스트로서의 선언이며 그들이 걸어온 길에 대한 시장의 가장 현실적인 평가이다.